영원한 승리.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오늘 우리는 죄와 싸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성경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고 했는데 우리는 왜 계속해서 죄에 넘어지는 것일까요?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사건 이전에 이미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부활하시어 자신이 생명의 주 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이러한 승리를 미리 선포하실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사탄과 싸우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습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사탄은 예수님의 적수가 아닙니다. 그저 타락한 창조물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멸망하는 자기 백성을 위해 오셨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죄 아래 태어난 우리들은 죄의 유혹에 연약하여 넘어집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것을 마귀의 일이라 표현한 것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죄의 문제는 완전히 영원히 해결되었기 때문에 이제 주님은 자기 백성들이 죄와 싸워 승리하는 십자가의 비밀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영원한 승리가 주어졌습니다. 삶 속에서 속이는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비밀을 날마다 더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영원한 승리를 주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모든 이들 필요해 완전한 주 사랑 자비 베푸소서. 모든 이들 필요해 구세주의 온유함 열방의 소망. 예수 예수 산을 옮기시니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부활했네. 함께 고백합시다. 내 실패와 두려움, 내 실패와 두려움 주 받아주소서. 날 채우소서. 내 삶을 주께 드려 온전히 주 따르리 주께 순종해. 예수 산을 옮기시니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부활했네. 예수 예수 산을 옮기시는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부활했네. 비추소서 주님의 빛을 찬양해 다시 사신 왕의 영광을. 예수 비추소서 주님의 빛을 찬양해 다시 사신 왕의 영광. 비추소서 비추소서 주님의 빛을 찬양해 다시 사신 왕의 영광을. 예수 비추소서 주님의 빛을 찬양해 다시 사신 왕의 영광을. 예수 산을 옮기시는 내 주는 능력의 주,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부 예수 산을 옮기시는 예수 산을 옮기시는 그는 구원의 주, 영원한 구원의 창조자, 사망을 이기시고 예수 부활했네. 할렐루야!